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투자 종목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투자하고 싶은 종목인데요. 아프리카TV입니다. 어디서부터 볼까요? 일단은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네, 월봉을 한번 보죠. 최고점은 24만 9천원까지 갔다가 최저점은 6만 3천원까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7만 8천원대, 8만원 조금 이하죠. 지금 월봉으로 보면 월봉에서 현재 61선 밑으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envelope가 뭐냐면 지금 21선에서 마이너스 20% 된 지점보다 더 떨어진 것, 여기 지금 envelope인데 envelope 지금 하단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슬로우라고, 이 슬로우도 보면 지금 이게 이제 에너지군요. 에너지인데 에너지가 보다시피 지금 아주 최저점이 있죠. 아주 에너지가 안 좋습니다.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다고 보여져요. 수급 같은 경우는 지금 이달에 살짝 개인이 지금 팔고 기관이 살짝 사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월봉입니다. 다음은 주봉 말씀드릴게요. 주봉 어떠냐? 자, 주봉 한번 보시죠. 주봉 역시 고점 대비해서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바닥을 계속 기고 있습니다. 바닥을 기고 있고, 수급은 지금 최근 2주 동안 살짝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역시 슬로우를 보면 거의 바닥이죠. 주봉도 바닥입니다. 네, 지금 보다시피 이제 이게 과매도군요. RSI라고. 이 과매도를 찍고 나서 계속 지금 바닥에서 지금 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 폭을 보면 9만원 중반, 초중반에서 7만원 초 요 사이를 왔다 갔다 지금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7만원에서 9만 5천원 사이, 이 정도 보시면 돼요. 자, 일봉 볼까요? 일봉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살짝 그 상승 추세죠. 슬로우 보면 상승 추세입니다. 지금 72,000원 정도 바닥 찍고 살짝 반등했어요. 살짝 반등했고 지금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되풀이하죠. 보다시피 6만 7천원 이렇게 갔다가 다시 9만 한 3천원 갔다가 또 7만 한 5, 6천원 갔다가 또 한 8만 9천원 갔다가 또 다시 또 7만 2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올렸다 내렸다 계속 되풀이하고 있죠. 보다시피 6만원에서 거의 99,000원 갔다가 다시 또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계속 반복합니다. 수급은 어떠냐 최근에? 자, 수급 한번 볼까요? 아프리카TV 수급이 최근에 괜찮아요. 지금 보다시피 예, 계속 개인이 팔고 있어요. 계속 개인이 팔고 있고 외인기관이 슬슬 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걸 찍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거의 바닥인 상황에서 슬슬 지금 사고 있어요. 잘 보시면 60일치 한번 볼까요? 이 개인이 팔고 기관이 계속 샀던 시기가 있어요. 그쵸? 보이시죠? 2월 달까지. 2월 달까지 이렇게 샀습니다. 2월 달, 3월 초 중순까지. 그러면 이때까지 지수를 보면 지금 8만원 정도 갔었죠? 8만원, 89,000원까지 갔죠. 89,000원, 9만원, 93,000원, 네, 93,000원까지 갔었는데, 93,000원, 뭐 8만원에서 9만원까지 갔는데, 그 이후로 수급이 급전직합니다. 지금 보다시피 개인이 계속 팔았는데 이제 어리가 기관이 팔기 시작합니다. 기관이 팔기 시작하면서 개인이 사기 시작하죠. 그래서 지금 보면 3월 24일까지 보면 최대치는 개인이 약 100억 정도를 파는 걸로 나오군요. 예, 개인이 100억 정도 파고 기관 외인이 한 120억 정도 사고 이렇게까지도 나오는데, 이게 역전이 돼가지고 계속 기관이 팔고 외인도 같이 팔고 하다 보니까 지금 수급이 개인이 430억을 사고 기관이 380억 팔고 외국인이 35억 파는 이런 4월 25일까지 수급이 악화돼요. 이 수급이 악화됐을 때가 언제냐? 지수가 주가가 얼마 정도 가냐? 72,000원대. 72,000원대 갔을 때 최악이었군요. 그 최악을 찍고 지금 개인이 430억을 샀다가 260억 산 걸로 바뀌었군요. 다른 말로 하면 그동안 외국인하고 기관이 얼마큼 샀냐? 예, 한 150억 정도 샀습니다. 상당히 샀죠. 아, 지금 최악은 넘어갔구나. 지금 수급으로 볼 때는 최악의 수급은 넘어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수급을 보면 최악을 넘겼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아프리카 TV의 차트를 보면, 예, 지금 바닥인 걸 알 수가 있죠. 물론 일봉은 약간 올라오긴 했지만, 아, 바닥에서 지금 맴돌고 있구나. 그러면 더 떨어지긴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자, 그러면 이제 뭐 일단은 차트하고 수급을 봤고요. 실적 한번 볼까요? 네, 실적 한번 보시죠.
자, 실적을 보면 이 매년마다 지금 20년도에는 매출액 1966억에 영업이익이 504억이고 21년도에 뻥 튀었죠. 매출액 2700억에 888억 원, 이게 베스트입니다. 근데 작년에는 매출액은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824억으로 줄었고요. 올해는 예상치는 전년보다 소폭 증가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실적 한번 볼까요? 실적을 보면 지금 21년 12월에 보면 영업이익이 246억이에요. 그리고 3월에도 뭐 유지가 됩니다. 비슷하게. 그런데 6월에도 비슷하고 22년. 근데 조금씩 감소하죠. 9월에 조금 감소하고, 4, 4분기, 작년 4분기 때 실적 쇼크 나옵니다. 110억. 쇼크 나오고 대신에 3월에 살짝 반등하죠. 192억 정도. 네. 근데 실제로 이제 보면 실적을 보면 예상은 191억인데 184억으로 조금 부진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 아프리카TV에 대해서 여러 그 증권사에서 평가를 내렸는데 한번 볼까요? 자, 유안타증권. 유안타증권은 목표가를 좀 낮췄습니다. 영업이익 184억. 근데 전년 동기가 200, 한 2, 30억이니까 20% 감소했고요. 매출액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소폭 줄었고. 일단 실적은 지금 안 좋아요. 실적은 안 좋은데 뭐 실적이 안 좋고 이제 비용이 늘다 보니까 뭐 목표치를 조금 낮췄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금 78,000원인데 하향 조정한 게 11만 원이에요. 목표치가. 예, 목표가가 11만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프리카 TV가 성장세가 좀 둔화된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실적이 폭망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예. 지금 보다시피. 그 다음에 DB금융투자증권 역시 목표가를 12만 5천원에서 11만 3천원 살짝 내렸죠. 자, 아프리카TV 2분기까지 광고 매출 성장이 어려울 것으로 분석된다. 네. 이 광고의 이제 비중이 높은데, 광고 비중이 높은데 별로 뭐 광고 쪽에서 실적이 높아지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반대로 오히려 인터넷 업종 top pick으로 이제 봅니다. 신한증권은 좋게 봐요. 플랫폼 서비스 매출은 유료 결제 이용자와 유료 사용자당 평균 수익이 동반 성장하면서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했고, 광고는 이제 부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료 이용자는 아주 좋았다는 거예요.
자, 이거 뭐 내용을 보면 별풍선 현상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하고, 광고는 1분기 저점을 우상향한 모습을 보일 것이다. 국내 게임사들의 실적 악화로 마케팅을 축소하고 있지만 해외 게임사들과 비게임 카테고리 광고주들이 이를 충분히 대체할 수 있다. 3, 4월 중국 게임사들이 BJ들과 함께 신작 마케팅하는 모습이 관찰되었으며 대기업들의 BTL 광고 확대로 동사 실적이 긍정적일 것으로 본다. 뭐 이런 이제 좀 좋은 말이네요. 좀 광고는 조금 부진한 것 같고, 해서 여기는 오히려 지금이 거의 저점으로 보여지고 앞으로는 뭐 늘 것 같다, 이제 수익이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예상입니다. 그래서 신한증권 같은 경우는 예상하기를 어떻게 하냐면 2분기 때 233억 원, 3분기 때 254억 원, 4분기 때 255억 원. 굉장히 좋게 보네요. 그래서 올해 영업이익을 926억 원으로 봐요. 글쎄 뭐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926억 원 상당히 뭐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뭐 1000억이 넘는 걸로 보고, 그래서 올해는 플러스 성장할 거다. 여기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네요. 지금 분기별 영업이익을 보면 22년도 1분기가 231억인데 요번에가 184억이군요. 약 20% 감소했어요. 근데 신한증권은 1분기가 저점이고 2분기부터는 230억대로 다시 회복한다. 그리고 지금 보면 22년 4월에 155억인데 올해 4월에는, 올해 4분기 때는 255억으로 급증할 것 같다 이렇게 예상하네요. 22년 4분기 때는 155억인데 올해 4분기는 255억으로 뭐 100억 이상 늘죠. 이러면 제가 볼 때 주가는 뭐 뻥튀기 될 것 같습니다. 맞는지 모르겠지만 맞다면 뭐 주가는 급성장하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는 어딜까요? 한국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도 긍정적으로 봅니다. 1분기는 안 좋았으나 유료 가입자는 좋다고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유료 가입자는 좋은 것 같은데 광고 수익은 좀 안 좋은 거 안 좋게 보는 것 같고 해서 뭐 매출은 지금 뭐 그래도 계속 유지되고 있으니까 매수 기회를 찾아봐야 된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네요. 신한증권하고 그 다음에 한국투자증권 좋게 보고요. 네, 좋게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DB투자증권하고 유안타증권은 조금 안 좋게 보고 있고요. 예, 지금 나뉘어집니다. 의견들이. 지금 보면 그 실적으로 놓고 볼 때는요. 일단은 22년도 4분기가 어닝 쇼크였어요. 155억 원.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 회사가 230억 정도의 수익이 나는데 분기별로 200억 초반대 나는데 여기서 보면 3분기 때 조금 꺾이고 4분기 때 너무 쇼킹 먹었죠. 물론 이제 올해 1분기 때 회복은 했지만 평소 230억에 비해서는 뭐 한 20% 정도 지금 뒤졌기 때문에 수익이 만족스럽지는 않다. 그리고 지금 보면 영업이익도 뭐 확실히 증가하는 건 아니고, 지금 이제 PER 같은 경우는요. 이게 시총이 현재 지금 보면 시총이 한 9천억 되거든요. 9천억인데 영업이익은 대략적으로 뭐 800억대 정도 보는 것 같아요. 800 한 뭐 50억. 그러면 거의 그게 맞다면 시총은 PER가 한 10이 조금 넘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고평가는 아니에요, 사실. 네, 지금 고평가는 아닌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PER도 그럭저럭 괜찮고, 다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회사의 단점이 뭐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잖아요. 근데 이 회사는 현재 지금 보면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모습은 안 보여져요. 매출액은 소폭 증가하는 것 같은데 영업이익은 증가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증가해야, 기본적으로 영업이익이 증가해야 제가 볼 때는 이 아프리카TV가 이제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지표를 말씀드리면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지표인데 뭐냐면 이게 이제 역사적인 PER 밴드랑 PER 밴드거든요. 지금 PER를 보면요. 역사적으로는 지금 17.4만 대도 낮은 편이에요. 이게 17.4가 연두색인데 이 17.4 미만으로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싼 거예요. 역사적 PER를 보면. 네, 싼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 PER 배수 같은 것도 보면 4.8 이하면 싸거든요. 근데 지금 4.8 밑이잖아요. 이 역사적으로 싼 거예요. PER도, PBR도. 그래서 지금 PER나 PBR로 보면 현재 아프리카TV는 굉장히 싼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저가에는 맞고, 그 다음에 일단 매출액이 뭐 크게 감소하지는 않고 있다. 영업이익도 뭐 아직 뭐 무너지지는 않고 있고, 거기에 비해서 주가는 엄청나게 폭락을 했죠. 폭락을 했고, 제가 볼 때는 역사적으로 볼 때는 싼 구간은 맞고, 싼 구간에 지금 수급이 그래도 최근에 들어오고 있다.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급이 상당히 지금 아프리카TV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보여져요.
근데 이제 한 방에 이제 최저점을 살 수가 없으니까, 지금 보면 한 방에 최저점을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최근에 지금 수급이 4월 26일부터 계속 들어오고 있죠. 네, 계속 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현재 지금 75,000원 정도 내지 밑으로 들어갈 때는 무조건 매수하는 게 괜찮아 보이고, 한 다섯 번 정도 나눠서 생각한다고, 한 다섯 번 정도 나눠서 7만원대 중반 뭐 이 정도에서 매수를 하면 저는 뭐 거의 95,000원까지는 해서 팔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뭐 수익률로 한 25% 30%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지금 아프리카TV를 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